하루 10분 성경을 묵상하는 말씀의 샘 시간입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3장 16절과 17절 말씀 함께 읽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오늘은 좀 바쁘신 날이십니까? 여러 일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조금 천천히 가십니까? 주님이 어디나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귀하고 은혜로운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는 믿음이 오늘도 우리의 힘이 되게 하시고 소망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마음을 주님께 두고 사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쁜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계획하고 이루어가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하여 힘들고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하여 마음의 눈을 하나님께 향할 때 하나님 응답하시고 우리 주님이 되시는 은혜로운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여는 이 시간 다시 우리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무슨 일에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무슨 일에든지 예수의 이름으로라고 좀 긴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로 합니다. 오늘 읽은 마지막 17절 성경 구절이 바로 그 내용이거든요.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말에나 일에나면 전부네요. 그죠? 예, 일에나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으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앞에 보면 이 골로새 교회에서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이런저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부를 해가는 가운데 사용했던 동사가 있습니다. 겸손하고 오래 참음으로 옷 입으라고 했습니다. 이 겸손하고 오래 참는 것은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내가 찾아서 입어야 되는 겁니다. 사랑을 더하라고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막 속에서 일어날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나 보일 때 아는 상황에서도 어떻게 해요? 사랑을 더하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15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마음이 분주한데요. 마음이 힘든데요. 그리고 여러 일들이 이렇게 밀려 있는데 어떻게 평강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그 평강이 주장하게 하라고 그랬어요.
평강을 밀어내고 평강이 없는 것처럼 하지 말고, 아니 내가 내 시간표를 주장하지 말고 누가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장하게 하는 거예요. 이끌고 함께하고 인도하게 하라. 그러니까 하라는 거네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앉아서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건 저절로 우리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에요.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보혈로 용납받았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다 같은 건 은혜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고 은혜를 받은 우리는 옷을 찾아 입듯이 믿음으로 옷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이 아니라 사랑을 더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장하게 하라라고 명령어를 쓰셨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골로새 교회에 명령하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명령하시고 우리는 그 명령을 듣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옷 안 입고 추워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사랑이 없어서 부족한 사람들이 아니라, 내가 나를, 세상에 나를 주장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명령을 따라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장하게 하라. 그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는 게 그런 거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을 따라 사는 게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아유, 나는 교회에서 말씀을 들으면 돌아서면 바로 잊어버려요. 외우는 말씀도 별로 없어요. 라고 부족하다고 주저앉아 있는 게 아니라 이제까지 주님의 말씀을 몇 번을 들었습니까? 몇 구절을 보았습니까? 주님의 지혜는 우리가 주님을 구할 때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게 어떤 건지 모르는 게 아니라 알면 그것으로 옷 입어야 합니다. 사랑을 더하라고 하는 때 이것이 사랑을 더하는 건지 이것이 사랑하지 않는 건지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배우고 아는 게 있는데 그것을 하는 겁니다. 주의 말씀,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를 주장하게 하라는 것은 내가 있고 주님의 뜻이 있고 주님이 기뻐하는 게 있고 내가 기뻐하는 게 있고 내가 나가는 게 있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게 있으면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우리가 만나는 사람을 어떻게 주님이 인도하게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몰라서가 아니라 우리가 게으르기 때문이고 어려워서라기보다는 우리가 주님을 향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평강이 우리를 다스리게 하지 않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주의 이름으로 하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우리를 지배하는 것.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한 가지 그림이 떠올랐어요. 이제 그 그릇이 있잖아요. 그릇. 예, 그릇이 있는데 그릇에 구멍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처음엔 작은 구멍이에요. 그런데 그 안에 있는 것들이 다 쏟아져 들어올 거예요. 우리는 이 생각을 하면서 우리 영혼이 세상에 틈이 생겨서 세상에 들어오는 생각만 했어요. 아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들어오게 해야 합니다. 예수라는 그릇을 우리가 붙들고 살고요. 이 예수라는 그릇이 에서 나오는 생명수가 우리를 다스리게 하는 것. 그것이 말에나 일에나. 작은 구멍 같았지만 그것이 우리를 다스리게 하는 것. 내가 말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면 거기에 그리스도가 풍성히 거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어떤 거예요? 말에나 일에나 예수의 이름으로. 일할 때 작은 구멍에서 물이 들어와서 나를 채우듯 예수의 이름으로 일하기 시작을 하면 주님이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제일 먼저 예수의 이름으로 하면 기억나는 찬송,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그 예수 이름으로 말에나 일을 하는 것은 예수 이름이 우리의 승리인 줄 믿고 그것이 들어와서 틈으로 들어와서 적시고 채우고 가득하게 하는 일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를 얻는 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이름 찬양, 내 반석, 나의 산성. 주님이 내 반석이 되게 하고요. 나의 산성이 되고 나의 구원자 되시는데 세상이 아무리 많고 내가 말을 해야 하고 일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예수의 이름이 틈이 되고 길이 되어 우리를 다스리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찬송 중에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하는 찬송이 있습니다. 그 찬송이 우리의 찬송이 돼서요. 그 찬송이 내 마음에 내 생각과 일에 말에나 일에나 풍성케 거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새 힘을 얻는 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어떤 일이에요? 무엇을 하든지 일에나 다 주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기를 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찬양할 때 주님이 내 산성과 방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다시 일어나는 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작게 보여도 틈이 있으면 물이 들어와 우리 모두를 적실 수 있듯이 예수의 이름이 우리를 적시고 채우고 다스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옷 입고 예수의 이름으로 사랑을 더하고 예수의 이름이 주장하게 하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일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의 산성이고 방패임을 고백하며 말하고 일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이 승리가 되고 예수 이름이 나를 위한 은혜가 됨을 고백하고 찬양하며 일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에나 일에나 예수 이름이 다스리게 하시고 예수 이름이 우리 영혼을 적시게 하시고 예수 이름이 충만케 되는 귀한 한 날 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은혜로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일도 골로새서 묵상이 이어지겠습니다.